이하셨 주님의 거룩한모양 날마다 이을러가갔는게 담배에 싸우 난이 붙자고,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. 오늘 사진입니다. 십자가 간다 붙잡고, 십자 tokatasın dusun göse indi 오늘 할 게임은 일일이 일어데 인사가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왜이때까지 영상을 안 찍었냐고 이때까지 학교를 가사 광고는 멈추겠어 요셉이 아무도 없이 이 갔잖아요 i t a That's why, for example, j 아 s e p h went out of Egypt without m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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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불 하지 말고. 나는기 응. 이렇게 기트를팔아이 일단 비어 있을 수 저는 그렇게얘기해니다 식당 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시간이 잘 일리는 일을 해야 됩니다.

그게 뭔 말일까? 널 믿는 대기표 제대로. This means that you're getting the very insight, the eyes of knowing the depth, the width, and h e i g h t 그리고 우리는 위에 아래. 이 프레드. 이뭘 거냐면요! 뭘뭐 거냐고요? 어 여기 다 적혀있는데요? 맞아요. 이지 힐러. 아예 안 갑니다, 필더는. 중간중간에. 많이 죠아무멋어거 좀... 알았어. 자, 거는 지금은 8분이나 찍어 온다. 여 다음 영상도 있으니.